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 어, 그리고 팀워크이죠. 당연히 우승을 해야죠.
작년과는 분명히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번 기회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우승할 팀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 팀이죠. 이번 대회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경계해야 할 팀이요? 다나와, 광동, 젠지, 디플러스 기아 정도 아닐까요?
저희 디케이 팀은 팀워크죠. 조직력에서만큼은 어느 팀도 뛰어넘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목표는 당연히 우승입니다.
삼 주차 첫 번째 매치 에란겔에 시작됐습니다. 밀베에서 리포브카로 가는 비행기 경로예요.
네, 일단 뭐 밀리터리 베이스 쪽도 염두에 둬야 되겠지만 강북, 강남 이쪽이 좀 멀어지는 시점에서 다양한 플랜을 좀 보여줘야 되는 팀들이 몇몇 팀들이 있거든요.
네.
특히나 크레센도 참 고난과의 역경을 이제는 좀 피해가면서 다른 방법을 찾는 이런 선택도 좀 보여줬었는데
어, 네.
네.
네, 좀 더 다듬어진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후회 없는 경기 펼쳐야 됩니다.
그렇죠.
할 수 있는 최선을 찾아야 돼요.
네. 그래서 조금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면 좋을 듯 싶어요.
네.
지난번에 다나와가 보여줬던 화물선의 차량을 이송시켜 가지고 거기서 어, 배달을 해서 타고 스며드는 전략들, 이런 것들.
음. 네.
선수들이 밀배 자기장일 때 다채로운 전략을 좀 구사하는 그런 전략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네.
네, 그 추세가 밀타 파워와 밀타가 한꺼번에 걸리더라도 프리즌 위쪽으로 축 올라오면서 예
와.
오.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급격히 내려오는 그런 서클은 안 걸리더라고요.
리포브카. 네.
음.
오히려 빠르게 야수처럼 인지를 해야 되는데
와, 여기는 그냥 타입 선수 쪽으로
오.
이건 도망가는 게 나았습니다.
예, 달려듭니까?
사, 사실 어 도망 못 간다 그냥.
아, 수류탄 들었어요. 자, welcome, welcome, welcome!
야, 타입이
와, 와, 와!
좋은데요?
한 번만 더 기절시켜주고 시간 벌어주면
네. 와우!
근데 이거 묶인 거예요, 타입 선수도.
음.
그래서 빨리 와야죠.
네, 한 명씩 끊어냈습니다. 들어오는 둘, 세 명이에요. 하나!
미리.
와!
아.
일대 교환이 돼버렸어요.
이게 조금 디테일이 아쉽네요.
자,
안쪽에 뭐 화염병이라든지 아니면 연막탄을 좀 뿌리면서 시간을 벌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너무 건플레이 하려고 했죠.
네.
위키 선수, 어 화염병
야야야,
어어어어!
기절이에요.
이거 기절입니다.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왔습니다. 게임 피티.
어, 한 명 잃긴 했지만 뭐 좋은 위치가 될 수 있는 곳을
네.
어?
뺏어가면서
오우!
아카드도 화염병 맞아가지고 지금 체력오!
아, 혼자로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아, 이거 당했습니다. 펜타그램.
자, 막내 선수가 밖으로 빠져버렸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약간 반반 싸움이 됐습니다.
음.
네. 자, 나와 있는 상황에서 서울 선수가 이 건물 쪽 일 층 쪽은 계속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서울에게 수류탄?
와, 서울 쪽 정확하게 들어갑니까?
오.
와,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아,
절반. 와, 더 들어갔네요.
네, 점프해가지고 지금 빠져나왔죠.
네.
김준 기절.
로키 선수 끌어냈고, 지금 워낙 지금 슈퍼팀이다 보니까 이 근접 싸움에서 오피지전이 흔들리고 있어요.
아, 중앙을 지금 선점하려는 움직임 자체가 너무 매서운데요. 지금 게임 피티도 걸어서 오고 있어요.
네.
음. 충분히 노릴 만한 좋은 위치가 될 수 있죠.
네, 전후좌우 지금 생각을 다 해야 되는데 다나와 입장에선 은근 기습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게임 피티 오고 있습니다.
어, 살루트!
아! 살루트!
아니, 오늘
방금도!
예!
각성했는데요?
아니 헤드라인을 그냥
자, 아니 이것도
살루트.
꽂아버리니까
살루트!
네. 자, 남은 선수 규현.
자, 봐주고 이제 펌프 샷건으로.
네. 지금 던져주고 타이밍 재고 있습니다.
탄에만 당하지 않으면 네 되고, 지금 시간이 좀 많다 보니까
음.
네.
네.
확인.
그리고 이거 이 층 건물 올라가가지고 창문 깨서 여기 건물 위쪽으로 올라탈 수 있거든요.
네.
살리게 되면 그 플레이를 하게 될 테니까 규현 선수도 생각을 잘해야 돼요.
음.
네. 위에서 끌어내고 하나 지금 잡아냈습니다.
네, 시간을 잘 활용해주고 있어요. 다른 팀들이 어...
네. 오! 야, 이거 퍼펙트 게임 만들었어요.
아, 네.
아니 이거 지금 헤드만 계속 꽂히고 있죠?
와, 이거 한 명도 잃지 않았습니다.
어.
네.
조금 있으면 서클 바뀝니다.
음, 히트 선수 그래서 그쪽으로 달려가고 있네요.
네.
예.
네.
두 번째에서 다나와 e스포츠 선택이 옳았는지.
아, 역시
아, 이러면은 디플러스 기아는 다시 팔각정으로 빼야죠.
오. 와우. 네.
네, 욕심을 내지 않으면
네. 와, 살루트.
다나와
지금 헤븐.
어?
헤븐의 선택은
다시 한번 밀어내기. 어, 이거는, 어, 이건 좀 위험한데요, 규민.
여기 점을 찍는 플레이를, 오, 서울. 야, 들어가서 한 번 더.
담장, 담장, 와!
와, 두 명이. 와우! 야, 이걸.
와, 서울! 그리고
이 대일 됐으니까 푸시!
살루트, 살루트, 살루트. 공격수.
밀어내기
자, 들어가서 여기 확인하고, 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자, 위 계단 쪽 확인하고.
쫓아가고 있어요, 그냥. 자, 같이 해야죠, 이건. 다나와 입장에선.
네, 자, 여기 한 명 기절 중. 자, 토시도 옵니다. 오는 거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토시, 토시, 토시.
이러면 다나와 다 도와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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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살루트! 와, 다나와의 제일검! 지금 보여주나요?
게다가 따로따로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 백업이
와.
<laughs>
바로 안 됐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무적계단 쪽에서 묶여있는 거 알면은 차고집에서 수류탄 던져주면은 game over거든요.
와, 이거 놓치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이노닉스의 수류탄!
네, 던져줍니다.
어? 네, 집으로 안 던졌네요.
예, 이쪽으로.
예.
네, 나무 쪽으로 한번 던져주고요. 정확한 그 위치 연막이 뿌려져 있습니다.
네, 집으로 던져주면 끝이거든요.
어! 자, 이노닉스는 쓰러졌어요.
자, 네.
노출은 됐거든요. 어느 위치에 있는지.
음. 자, 브리핑은 좀 됐고.
아, 여기 난간을 타서.
네, 난간으로 좀 빠져있는 상황에서 이거 좀 정리하는 그 과정인데요. 크레센도.
어, 말씀드렸지만 굳이 깊숙이 들어갈 필요 없었거든요.
어우, 떨어졌어요. 헤븐 떨어졌고.
자, 글라즈도 기절이에요. 이거 헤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음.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의 소리. 지금 서울 선수가 좀 기다리고 있는, 어, 서울! 와! 야, 지금 완벽.
아,
위치를 선점해서 둘둘 나눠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아래쪽으로 만약에 내려가면은 맨션 쪽에 이 층 집을 뺏어야 됩니다.
살루트까지 오네요. 네. 이제 다음 서클 아래쪽으로 쏠리나요?
자, 이러면 꿀집 밑에 단지가 비었다는 걸 감각적으로 다나와 e스포츠는 알 수 있어요.
오! 네. 와,
음.
네.
이그라우스가 그 중앙부 우측에 있고요.
네.
네. 거기 들어가서 한번 버티고 그 다음에 맨션 쪽으로 다시 한번 올라오는 서클도 기대해 볼 수
그래서
네.
있거든요.
음.
젠지도 중앙 쪽에 지금 위치해 있고요. 맨션 쪽에 게임 피티.
네. 그래서 들어가는 비어있는 곳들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 겹칠 수 있는 게 참호 쪽에도 지금 팀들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쟤네가 광동이 겹칩니다.
네. 젠지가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크레센도도 겹쳐요.
어, 이거 젠지 빼, 방 빼버리는 거
네.
네.
아닌가요?
자, 지금 폭시랑 자, 이 위치. 사이패스 타민.
태민이 또 사 집 쪽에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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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민! 두 명을
아니.
하하!
난리 났습니다, 지금. 와.
아니, 킬링 머신 답네요.
와, 이거 기계죠?
아니, 이렇게 되면은 젠지가 참호 쪽에서 굳이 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는데,
머신입니다, 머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로자 들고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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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왔어요?
피오가!
와, 이걸 그러다.
이러면 오히려 광동이 크게 무너지는데요.
그쵸.
네. 브레이크를 제대로 걸고 있습니다.
그 태민이 이제 help call을 한 거죠. 왔다.
응.
형 도와줘.
네.
했는데 혼자 쓸어버리니까
어, 됐다.
네.
막았다, 형.
예, 그냥 참호 가.
<laughs> 그렇죠.
그래서 <laughs>
와. 참호 쪽으로 왔는데 네 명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 디지구팔 와요.
그래서 이 네, 양쪽에서 만들어낸 킬이 큰 의미가 있는 게 내려오는 자기장이 됐을 때 주요한 포인트 두 곳을 젠지가 다 지켰습니다.
네.
네.
참호도 지켰고 사집도 지켰어요.
그래서 네.
살짝 전진하고 있는데 지엔엘이 또 싸줘요.
연막탄을 계속해서 뿌려가지고 차량 바퀴를 지켜야 되는 그런 미션이죠.
아, 이거 못 껴요. 로이 선수가 노리고 있습니다. 다음 서클 맨션.
이렇게 맨션 쪽으로 오게 되면 그러면은 다나와는 맨션 북쪽에 있는 이 층 집의 한
오.
네.
귀퉁이를 먹고 시작할 수 있거든요.
네.
오. 자, 필더.
지금 이거 숲쪽으로 올리겠다는 건가? 아니면 판자에 지금 들이받을 생각인가요?
네.
어, 판자에 들이박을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 어,
자, 들어와서 킬도
근데 장구와
근데 이거 앞뒤에 간격이 좀
내렸습니다. 자,
제니스가
있어요.
위에서 장구.
있어서 제니스 벌써 한 명 눕히고,
네!
네.
자, 또 창문으로 한 번 더 수류탄.
들어온 상황에서 한 명, 두 명 쓰러졌어요.
장구! 장구 각폭!
자, 대동, 대동.
어?
와, 이거 깔끔하게 치기 시작했습니다.
장구!
하나하나 지금 쓰러뜨리면서요.
그리고 섬광탄 넘기면서 가면 되거든요, 이거.
네. 자, 이렇게 되면 남은 선수 하나.
아, 안 될 것 같은데요, 필더.
네, 리펀드 정리됐어요. 빠르게 무너졌습니다.
네.
네.
자, 요, 어, 이거 한 맞춰서 수류탄 같이 던질 것 같아요.
디플러스 기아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지엔엘입니다. 로이. 네.
어디까지 있는지 점프로 한번 봐야겠죠?
여기 앞에 봤어요.
점프로, 어, 점프로 봤어요.
예, 살짝 봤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한 맞춰서, 한 맞춰서, 어, 같이 던져야
네, 자 먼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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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되는데!
먼저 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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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그렇죠!
이야, 이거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하늘 정원을 갖고 있는, 자, 요런, 자, 요런 것들을 지금 참호 쪽에 있는, 그리고 크레센도가 계속해서 노리면서 쳐낸다면 추가 점수 얻을 수 있거든요.
자, 연막 안에 있습니다. 네.
크레센도 좋습니다.
네, 어?
괜찮아요.
자, 빈 선수가 지금 여기 남아있는 상황인데 지금 못 잡았어요.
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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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자, 여기 안에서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수류탄으로 한번 옆집에서, 그렇죠.
와.
크레센도 지금 킬 포인트 많이 먹었고, 이제는 젠지 입장에서는 이제 욕심을 부릴 타이밍입니다.
네.
욕심 부려도 됩니다, 지금.
네. 지금 이제 부리기 시작하는 크레센도가 지금 옆에 옆구리 찌르는 건 좀 발견하고 참호 쪽에서 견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다나와 회복하고 또 차고집 뛰어가고 있죠.
네.
차고집 뛰어가고 있죠. 수류탄 쪽 창문으로 던지면 이거 두 팀 다 멸망입니다.
아니, 이거 몇, 아니, 이거 몇 팀을,
이거 만약에 치킨 먹으면 이십 킬 치킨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위로 던져주면서 와 이거?
네, 상황상 다나와 e스포츠가 이 차고집의 주인이에요.
네, 그냥 정리해버렸어요.
어, 깔끔해요.
맞습니다.
그냥 들어가니까 끝났어요.
너무 와 끝났습니다 지금.
네, 노머시 선수가 또 때려준 게 있다 보니까 여러
네,
판자집이 아직까지 in circle이고 서클이 바뀌더라도 한 번 더 기다릴 수 있다 보니까
네, 다음 서클. 북쪽이냐 남쪽이냐 어느 쪽으로 갈까요? 다음 서클.
사집, 예, 사집이 끼나요? 안
오, 중앙
아,
껴요!
쪽으로 갔습니다. 집 빼야 돼요.
어 이거 위치로 봤을 어?
노출됩니다. 다 끝나면.
와, 그러니까 다나와가 꼬리를 좀 말아서 조금 더 도망갔습니다.
네,
네.
차량이 있으니까.
약간 그런 느낌도 도마뱀이 꼬리 자르고 도망가는 느낌으로
그쵸?
어.
지금은
그래서 지금 연막
와!
아,
다리가 끊겼어요!
아, 이거 젠지.
아, 이 다리는 못 건너갈 것 같은데요.
다리 완공이 안 됩니다, 다리가.
예.
어, 그래도 장구가 장구 끊어지고 문제는 여기 태민 선수까지 있고.
어, 그래도 장궁!
자, 이거 완력으로 밀어야 되는데 안 돼요! 완력이 안 돼요!
예. 자, 쓰러진 상황에서 하면 기절 중인데요. 자, 밀어낼 수 있나요?
연막탄.
오!
자, 상구가 그래도 끝까지!
자, 장구가 둘. 와, 로키까지!
아니?
끝까지! 끝까지!
세 명?
네, 자, 여기서 지금 두 명, 세 명 기절 중 이노닉스가 해줘야 돼요.
예.
자, 이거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자, 쓰러진 상황에서 지금 노머션, 오, 지금 위에서.
진짜 억지로 온 거거든요, 대동라베가?
야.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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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동라베가!
그리고 젠지가 이제 이제 승부수를 걸어야죠.
장구.
속도 더 내야죠, 젠지 입장에선.
네.
음?
그렇죠. 이게 잡아먹고 이 큰 그림 그려야 됩니다.
네, 판을 빠르게 파악했어요.
네 명 유지가 돼요.
일단 이 위쪽에 싸우는 동안에 젠지가 크레센도를 정리했는데 대동의
네. 와! 대동을 네, 장기 말로 썼어요.
견제를 집중적으로 넣어놓고 너는 다나와를 쳐라.
음. 그렇죠. 위로 가.
우리는 크레센도를 친다!
음.
목줄을 걸었어요.
예!
가라고.
그리고 태민이 눕히 보이는 데가 바로
아니, 오늘 두 개입니다.
와!
와!
펴니까!
젠지! PWS 코리아 Phase 원 사 주차 Day 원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각하에서 야스나 쪽으로 가는 비행기 경로입니다.
네, 뭐 풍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헛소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뜬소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예, 이상한 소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어떤 소문이요?
그러니까 일 주차 끝나고 제가 디플러스 기아 쪽으로 치킨 배달을 갔고
오, 네.
네.
이 주차 끝나고 이제 <laughs> 제가 또 우승팀인 다나와 e스포츠로 치킨 배달을 갔습니다.
다나로 갔죠? 네.
그리고 삼 주차에 게임 피티를 갔잖아요.
네.
음.
일 주차에 치킨 배달을 간 디플러스 기아가 사 위로 떨어졌고요.
아.
음.
이 주차에 다나와 e스포츠로 배달을 갔는데 칠 위로 떨어졌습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게임 피티의 이번 주차 운명은?
오, 야.
이라고 어떤
네.
어.
분께서 그 커뮤니티 쪽에다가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오. 아니, 근데, 네. 그거는 뭐 풍문과 이상 소문이 아니라 그건 사실상 사실이잖아요.
네네.
이게 그 파밍의 흔적을 찾느냐가 중요한데 헤더 선수는 이미 사이가를 들었는데 여기서 파밍의 흔적을 찾아야 됩니다.
오, 이거 와요. 어, 이거 멤버 와요. 네.
스킨이 바뀌어 있거나 좀 이상한 걸 느껴야 되는데
헤더. 네.
오.
자, 빨아먹나요 이거? 헤더?
자, 들어온 상황에서 여긴 제니스가 리펀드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 플레이는 무조건적으로 나왔어야 되는 플레이고요.
네.
대동라베가 시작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헤더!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헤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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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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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피해가면서 확인까지 하기 위한 준비가
에임 돌아가는 속도가 미쳤습니다.
네.
지금 끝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군이 들어오는 속도를 본다면 연막탄을 좀 뿌리면서 시간만 벌어주면 되는데, 아!
네. 아.
자, 위에서 와!
이렇게!
와!
헤더! 와!
네!
이러면
와!
이게 삼 배율 엠포로 계속해서 유혹해놓고 들어오라고 하는 거예요.
우와!
빨아먹는 거예요, 이거.
네. 야, 이러면 퀸 입장에서도 못 가죠.
네, 아.
아니 그리고 정말 대단한 건
와! 여기서 정리가 됐고.
어, 역시 내려왔어요.
어, 이것도 이러면 사실 컨테이너 먹고 있는, 컨테이너와 그 어떤 철조망 단지를 먹고 있는 펜타그램이 있는 자리가 거의 일 티어로 부상하게 되죠.
오. 야. 네.
음. 오, 지엔엘이 좀 과감하게 지르는데요.
오, 광동 쪽으로 들어가는 상황인데요. 아,
렉스!
야!
팀이 어, 어?
역시 인파이팅 광동 프릭스 화끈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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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지금 쓰러지고 있습니다. 자, 내려와서 이제 한 명 남았는데요.
근데 거의 이 소세지로 갔는데요, 이건.
아, 이거는 좀
와, 이거 지금 위치.
아, 이건 끝났죠.
네, 걸렸어요.
아, 렉스 all kill?
아! 아니 지금 올킬이에요.
렉스 all kill인데요.
야, 렉스 선수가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사실 렉스 선수의 all kill이 나온 것도 대단한데 와, 이게 지엔엘이 십육 위 광탈한 것도 대단하네요.
아니 우승 예측을 하자마자 지금 바로 광탈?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와. 네, 이게 지금 아니 마치 거짓말처럼 지금 위에서는 발표.
에.
네.
그리고 말씀드렸던 필더 e스포츠가
와.
<laughs>
전력 유지만 잘하게 됐을 때는 충분히 치킨을 먹을 수 있는 좋은 위치를 먼저 사수했는데
네.
그쵸?
그리고 사 인 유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케이지에이의 이 몰아붙이는 한방 때문에 인원 손실이 생겼습니다.
음. 지난번에 숫자가 좀 부족했었는데, 그런데 그냥 밀면서 와!
혼자 남았습니다. 지 위에서 발포, 위에서 들어와서 끝내버리자.
아, 근데 좀 아쉬워요.
정리해버렸어요.
네, 엠브이피 발포 듀오가 화려하게 한번 막아줬죠.
네.
음,
와, 진짜 오늘 경기 예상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경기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우측에 지금 광동 게임 피티가 있습니다.
자,
오, 야, 이거 서쪽 각하 피오 중심에
오,
자, 수로 자기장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있고, 오,
음,
이러면 피오 선수가 그러면은 규합을 하겠죠.
돌산의 젠지.
태민 디지구팔 폭시 컴백.
여기 이제 이엔드 선수가 지난, 오, 오, 자 바로 붙어요.
근데 좀 이거 무리한
아, 라이딩
와, 야 들어오는데요?
플레이가 될 수 있거든요.
샷으로
와, 들어와서 한 명.
네, 체력이 좀 많이 빠져서 디플러스 기아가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들어가서 이끌어내고 서로 주고받고.
네, 기블리 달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음, 한 번 더 회복을 해야 되고 정비해야 되는 타이밍 또, 아, 뒤가
예,
오, 네, 지금 손에 좀 보고 있는데요.
좀 크게 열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실에 대해서는 광동 프릭스가 먼저 알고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뒤로 돌아온 언더를 체크 못했습니다.
네, 자, 두 명의 선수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고, 야,
언더의 수류탄! 아하!
아, 끝에!
정확하게 자 확킬까지 낼 수 있는 상황까지.
근데 뭐 디플러스 기아도 난리 났어요. 지금 기블리가 계속해서 올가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기장을 맞으면서 전투를 치를 수밖에 없고.
네, 서로 지금 여기서 굉장히 힘든 상황으로 경기 이어지게 됐고,
네. 그리고 퀸 선수가 뒤에 자기장 맞으면서 옆구리 때려버리면은 디플러스 기아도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아! 퀸!
오, 들어가서 끊어냅니다.
오,
고행고 프린스 이런 팀들이 웃을 수 있겠죠.
음.
네, 살짝 위쪽으로 올라갔고요.
예. 그리고 피오 선수가 있는 저 옥상 건물도 너무 명당이기 때문에 저기만 잘 지키면 젠지도 웃을 수 있어요.
네, 엠브이피 위에서 지금 들어가 싸우는데요. 근접 전투.
아니, 게임 피티?
자, 들어가서 와와와와 야!
야! 방금
아, 이게 누워주면서,
와, 지금
엎드리면서 쏘는 센스!
네.
엎드려서 지금 여기 허쉬. 어우, 이게 다나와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죠.
음. 펜타그램이 이쪽에 지금 미리미리 피해를 넣어준 건 이쪽 싸움에 개입할 수 있는 타이밍을 벌기
노리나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어, 누웠어요. 야, 하나!
위함이거든요.
따꾸 따꾸!
닦고!
타이밍 예술이에요.
닦고 좋아요 지금!
자, 하나 지금 잡아냈고, 자, 기전인 상황에서
하나 더.
자, 여기에서 한번 흔들어 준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세 명의 인원들이 빠르게 밀어줘야죠.
위치 바꿔줍니다. 네, 지금 밀러 들어오죠.
어, 이쪽 교전 선택에 대해서는 일단은 좀 더 좋은 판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격적으로 몰아칠 준비. 그렇죠.
맞습니다. 저쪽에 그 판잣집 주변에 이렇게 돌아나갈 수 있는 야트막한 능선도 있고,
나왔습니다.
음.
네.
자, 집에 있는 인원들을 이렇게 수류탄을 먹이면서 한번 공략할 수 있죠. 문 깨야죠.
예, 던져주면서.
아, 문을 안 깨서.
아, 근데 이게 스텝이 굉장히 좋은 게 안쪽에 넣어주는 것과 들어가는 타이밍이 너무
닦고!
예, 들어오는 상황.
좋습니다.
와, 와,
저!
어, 그냥 완력으로 밀어버리고
야, 야, 야. 야, 이
게임
있어요.
따꾸.
피티!
야, 따꾸식 찌르기.
아, 이거 세팅도 그렇지만 공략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깔끔한데요.
와. 네, 와, 헤더.
아, 퍼펙트예요, 퍼펙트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기블리 참전하는 거 막아선 다음에 지붕에 올리고 다나와를 미는 건데 그것까지 할 때 시간이 모자랄 것 같긴 해요.
와. 네. 자, 이거 잡아낼 수 있나요? 그래도 먼저 지금 따꾸 선수가 쓰러졌고.
네. 자, 이, 음.
얼마나 시간을 오랫동안 좀 단축시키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타입 선수가 지금 들어가서.
네, 들어가서 아,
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아, 아, 기블리에게.
아.
자, 쓰러집니다.
그 전에 굉장히 좋았는데 기블리의 찌르는 타이밍도 너무 좋았죠.
네.
네, 결국에 이러면은 사실 아주 좋은 집단지를 먹고 있는 젠지가
와우.
음,
가만히 있다가 어부지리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네. 그렇죠. 허시 선수 혼자 남았는데 정리가 됐습니다. 기블리가 이 틈을 제대로 노렸어요.
네, 기블리와 광동, 렉스 선수가 살아남아서 게임 피티를 같이 정리했고요. 펜타그램도 일찌감치 다나와이 스포츠 쪽을 정리를 해놔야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오고 있는 기블리를 바라볼 수 있거든요.
네. 와우! 자, 렉스도 마지막까지 분전해봤습니다.
야!
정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고립됐는데 이쪽에 수류탄에 그, 오, 하나 더 남았거든요.
오. 하나 더 로키.
예?
어, 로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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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야, 로키는 다 죽어도 예, 마지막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
네, 해븐 선수가 좀 남아있는데. 네.
진짜 멋진 선수입니다.
추가 지금 점수까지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하, 젠지에게는 완벽한 판짜기가 됐어요.
네. 별다른 지금 위기 없이 지금 이 위치 자기장까지 받쳐주면 젠지가 치킨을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맞습니다.
네.
대동라베가도 여기에서의 오피지지의 마지막 저항 같은 걸 막아준다면 그래도 어떻게 한번 보여줄 수 있을 텐데.
네. 오. 규현 지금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고 오른쪽에 대동.
어, 섬광 제대로 먹였는데요. 아, 본인도 섬광을
아, 이거 먹었어요.
어?
먹었어요.
야, 거기에 또 피오가 나가서 자, 끊어낸 그 그림까지.
네. 아, 여기서 사고가.
아!
와.
그래도 사 인 유지가 되긴 하는데 중요한 건 이 수습하는 단계에서 한 번 더 젠지가 라인을 넓게 펼칠 수 있다는 거고,
네.
그쵸.
웨어리즈 피로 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네, 십 초 동안 묶여있으니까 살리는 동안의 시간을 너무 잘 활용하고 있어요, 피오가.
그렇죠.
음. 변환점이 될 수 있거든요. 어?
자기장 지금 위쪽으로 올라갔고 지금 장구 선수가 지금 끄트머리 쪽에 있어요.
자, 여기서 폭시 선수의 역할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태민과 디지구팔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만들 수 있게 하는 그 역할 자체를 폭시 선수가 장구 선수 있는 쪽을 겨냥, 겨냥해주면서 잘라주게 된다면 수적인 우세를 한번 점할 수 있거든요.
네.
피오 선수와 더불어.
수류탄 하나 있는 거 좀 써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리고 젠지 입장에서 해볼 수 있는 플레이가 위쪽에 고정되어 있는 인원들이 지금 체크가 됐다면,
네.
와, 와,
예, 폭시가 중요하죠.
아!
예, 폭시가 중요했어요.
폭시.
자, 이러, 자, 이러면 태민과 디지구팔이 안쪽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냥 각 벌려주면 돼요.
아, 애떡 잡고 바로 잡아주네요. 네.
혹은 장구를 라이딩 샷으로 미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맞습니다.
그렇죠.
사실 그 판단이 먼저 나올 거라고
폭시.
네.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폭시가 풀어주니까
라이딩 샷?
라이딩 샷 진짜 하나요?
장구 끈으로 갑니다.
아니 이렇게 과감하게!
들어가서 왼쪽 장구, 장구 체력 바닥. 장구, 장구.
과감하게!
아, 자, 젠지 완벽하게 찍어 누르는 그림.
와! 아니 말하는 대로 하니까
네, 이거는 뭐 제대로 들어갑니다.
음,
아 정석에 가까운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젠지.
태민의 네, 여긴 묶였습니다. 대동은 지금 들어오기가 좀 힘든 상황에서는 묶였고,
네, 폭시가 또 앞쪽으로 가가지고 계속해서 대포를 쏴주니까 각 벌리기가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지금 여기는 위치 계속 바꿔주면서 압박 넣고 있고,
네, 디지구팔 안 보이는 쪽으로 가서 수류탄 던질 계획인가요?
네, 장구 지금 확기까지 나왔습니다.
네, 섬광 먹여놓고 그냥 찍어버리기?
디지구팔. 네, 던져주고 있는 거 다 던져놓고 수류탄이 세 개입니다.
많아요.
아, 부자예요.
네, 디지구팔.
이걸로도 한 명만 기절시키고 나머지 다 차량 끌고 와도 끝나거든요.
네, 그렇죠.
야,
와, 폭시.
아, 폭시가 오늘!
정신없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야하!
젠지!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치킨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첫 매치 일 위를 차지합니다.